오염된 음식물이나 환자 접촉을 통해 감염돼 발병하는 A형 간염. 그만큼 면역력이 낮은 유아들은 특히 조심해야 하는데요. 마포구에서는 유아들을 대상으로 현재 무료로 예방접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김민경 기자가 자세히 전합니다.
바이러스에 오염된 음식물이나 환자와의 직접적인 접촉을 통해 전파되는 수인성 감염병인 A형 간염. A형 간염은 이천십 년 십이월 삼십일부터 시행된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라 제일 군 감염병에 지정돼 미리 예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에 현재 마포구 보건소와 서강분소에서는 면역력이 낮은 유아들에게 특히 치명적일 수 있는 A형 간염 예방을 위해 무료로 접종 서비스를 실시해주고 있습니다. 무료 접종 대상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주민등록상 서울시에 거주하는 생후 십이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 이하의 차상위 계층 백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가정의 자녀와 신생아 청각선별검사 의료지원 대상, 한부모 가정 자녀, 그리고 생후 십이 개월에서 만 십이 세 이하 기초생활수급자와 시설 입소자 등입니다. 현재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해당 대상자들을 대상으로 일 차와 이 차 접종을 무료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대상자는 예방접종 수첩이나 주민등록 등본 등 필요 준비물을 지참 후 마포구 보건소나 서강분소에 방문하면 됩니다. 마포투데이 김민경입니다.